사람들이 제게 요즘 자주 묻습니다.
박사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91입니다 하고 대답하면 다들 눈을 동그랗게 뜨고 놀라시죠. 그럼 또 이어서 묻습니다.
진짜세요? 아니, 그렇게 정정하신데 어떻게? 도대체 뭘 드시길래 그러세요?
저는 그냥 웃습니다. 그렇다고 갑자기 영지버섯, 불로초 그런 거 얘기하진 않아요. 제가 한평생 한의학을 공부한 사람이고 누구보다 약초와 건강식품을 가까이 두고 살아왔지만 사실 제가 이 나이까지 살아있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단순한 이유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야기, 제 지식이나 이론이 아니라요. 제 몸으로 직접 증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꼭 당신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병원에서 1년밖에 못 산다는 이야기를 들은 건 딱 41해 전이었습니다. 그때 제 나이 51살, 의사 말로는 간이 이미 굳어가고 있고 암이 전이돼서 수술도 못한다고 했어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진료실 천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습니다. 아내 얼굴이 떠오르고 아이들 아직 사회에 첫 발도 못 내디딘 두 녀석 얼굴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어요. 그날 밤 저는 혼자 마당에 나가 텃밭 옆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별이 참 밝았는데 그날은 하나도 예쁘게 안 보이더군요. 이대로 끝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앉아 있는데 제 안에서 이런 말이 피어올랐어요. 그래, 의사가 포기했으면 내가 나를 살려보지 뭐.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평생 한의학을 공부해온 사람입니다. 젊을 땐 본초 강목을 외우며 약초를 채집했고 한약방에서 사람들 맥 짚어주며 살았어요. 근데 정작 내 병 앞에선 내 지식도 소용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그날부터 다시 공부했습니다. 치료가 아니라 살아내기 위한 공부요. 그리고 깨달았죠. 정말 몸을 바꾸는 건 거창한 처방이나 약이 아니라 매일매일 먹는 것, 음식이더라고요. 그렇게 수백 가지를 연구하고 몸소 먹어보며 효과를 비교해 보다가 마침내 5가지 음식에 도달했습니다. 이 5가지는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운 자연의 처방전이었고 지금도 매일 아침 91살인 지금도 변함없이 챙기는 제 아침 루틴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이건 바다에서 온 생명의 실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참 많이 먹는 거지만 그 진짜 힘은 잘 모릅니다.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이요? 그 생일 때 먹는 국 그거요? 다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맞습니다. 그 미역입니다. 근데 이 미역에 뭐가 들었냐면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무슨 일을 하냐면 몸의 독소를 씻어내고 세포가 다시 회복하는 걸 도와줍니다.
특히 간을 깨끗하게 만들고 면역까지 올려주죠. 제가 처음 미역을 섭취하기 시작한 건 간 수치가 너무 높아졌을 때였어요. 그때 병원에서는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 미역을 매일 아침 한 숟가락씩 먹기 시작했어요. 끓이지 않았습니다. 마른 미역을 물에 불려서 믹서로 곱게 갈고 그걸 공복에 그냥 한 숟갈 먹었죠. 처음엔 솔직히 반신반의 했어요. 그냥 바닷냄새 나는 해조류 하나 먹는다고 뭐가 달라지겠나 싶었죠. 그런데 석 달쯤 지났을 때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무기력이 줄고 피로감도 줄고 병원 검사에서도 간 수치가 내려갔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거 진짜다. 그리고 제 환자 중 한 분도 있었습니다. 이진수 어르신이라고 76에 간 기능 저하로 입맛도 없고 늘 피곤해하던 분이었죠. 제가 미역 갈아 드시는 법을 알려드렸고 그분도 처음엔 웃으셨지만 시도하셨어요. 그 결과요? 3달 만에 간 수치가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아침마다 공원 걷기 하시고 손주 돌보러 다니신답니다. 미역은 말입니다. 그냥 국거리가 아니라 몸을 되살리는 자연의 약초입니다. 이쯤에서 하나 여쭤볼게요. 혹시 지금 이 이야기 좀 괜찮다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당신의 구독이 누군가의 삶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저처럼요. 두 번째는요. 참 작고 흔한 식재료지만 저한테는 기적의 씨앗이었던 음식입니다. 바로 들깨입니다. 사실 예전엔 저도 들깨를 그렇게 특별하게 보진 않았어요. 들깨 수제비, 들깨 가루 나물무침, 입에 고소함이나 더하는 곁가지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 들깨가요, 제가 회복하는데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 왜냐면요, 들깨 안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것도 생선 못지않게 강력한 식물성 오메가3가요. 이게 몸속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고 무엇보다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하거든요. 암 치료 후에요. 몸보다 더 힘들었던 게 뇌였어요. 기억력이 떨어지고 멍해지고 가끔은 약속도 까먹고 말하다가 단어가 안 떠오르곤 했어요. 그래서 뇌 건강에 좋은 걸 찾다가 들깨를 다시 보게 됐죠. 제가 직접 볶은 들깨를 갈아서 매일 아침 우유에 한 숟가락씩 타 마셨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이 지나자 신기하게도 머리가 맑아지고 생각이 선명해지더군요. 그게 단순한 기분 탓은 아니었어요. 그 당시 저는 작은 연구도 같이 하고 있었는데 들깨를 꾸준히 섭취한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인지 능력 테스트에서 월등히 높게 나왔습니다.
심장 건강도 함께 좋아졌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에 남는 한 분, 이춘화 여사님 이야기를 해드릴 거. 그분은 고혈압에 고지혈증까지 겹쳐서 약을 7가지나 드셨습니다. 아침마다 약 봉지를 챙기시느라 식사는 뒷전이셨고요. 제가 들깨 가루 한 숟가락씩 우유에 타서 드셔보시라 말씀드렸죠. 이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반신반의하시던 그분, 두 달이 지나자 혈압이 내려가기 시작했고 6달째 되는 달엔 약을 절반 이상 끊으셨어요. 그 여사님이 제게 하신 말씀 아직도 생생합니다. 박사님, 약 대신 들깨 한 숟가락이 제 인생을 더 편하게 해줬어요. 그땐 정말 울컥했습니다. 음식이 약이다란 말, 진짜 맞는 말이에요. 들깨는 볶아서 곱게 갈아주셔야 해요. 산화되기 쉬워서 한 번에 많이 만들지 마시고 일주일치 정도만 만들어서 밀폐용기에 넣어두세요. 우유, 두유, 요거트 드시는 거에 타서 공복에 한 숟가락씩, 그게 습관이 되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엔 땅이 아니라 숲에서 온 선물입니다. 우리 식탁에 자주 올라오는 너무도 평범한 재료인데요. 속에는 면역을 깨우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표고버섯 들어보셨죠? 표고버섯 참 흔하죠. 국에도 넣고 볶음에도 넣고 말려서 보관도 하니까 집집마다 있는 재료일 거예요. 근데 이게요, 진짜 중요한 순간에 제 몸을 지켜준 고마운 식재료였습니다. 저는 항암 치료 이후 작은 감기만 걸려도 폐렴으로 번질까봐 진짜 하루하루가 두려웠어요. 면역력이 바닥이 된 몸으로 계절이 바뀌는 게 그렇게 무서울 줄 몰랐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표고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을 알게 됐습니다. 이 성분이 몸속의 NK세포, 즉 자연살해 세포를 활성화시켜서 면역 시스템을 다시 깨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표고버섯을 말려서 가루로 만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물에 꿀 조금 넣고 한 숟가락씩 마셨죠. 쓴맛도 없고 오히려 몸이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두 달쯤 지나고 나니까 그해 겨울 저는 감기 한 번 안 걸렸습니다. 그전엔 환절기마다 목이 아프고 기침이 나서 늘 병원을 들락거렸거든요. 그때부터 저는 깨달았어요. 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 그걸 다시 깨워주는 게 바로 이 작은 버섯이구나. 이건요, 홍지순 할머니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이분은 폐렴으로 1년에 두세 번씩 입원하시던 분이었어요. 감기만 걸려도 숨이 가쁘고 밤엔 기침 때문에 잠을 못 이루셨죠. 제가 말린 표고버섯 가루를 드렸어요. 할머니, 이거 따뜻한 물에 꿀 한 방울 넣어서 드셔보세요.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입니다.
그렇게 드시기 시작한 지 3달, 그해 겨울엔 단 한 번도 병원에 안 가셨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어요. 면역 수치가 정상이 된 걸 보고는 이 나이에 이건 기적이다 하셨죠. 표고버섯은 익히지 말고 말린 걸 쓰셔야 해요. 왜냐면 말린 표고가 생보다 베타글루칸 함량이 5배 이상 많거든요. 믹서로 곱게 갈아서 따뜻한 물 한 컵에 한 숟가락 타서 공복에 마시면 됩니다. 꿀이나 생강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좋아집니다. 이제 네 번째입니다. 이번엔 기운을 푹 돋아주는 뿌리, 우리 모두가 익숙하지만 막상 매일 챙겨 먹진 않는 음식, 바로 홍삼입니다. 저는 솔직히 처음엔 홍삼을 의심했어요. 광고가 너무 많으니까요. 근데 항암 치료가 끝난 직후 하루 종일 누워만 있던 시기, 제 인생에 다시 기운이 돌게 해준 게 바로 이 홍삼이었습니다. 그땐 잠을 자도 피곤하고 앉아 있다가도 금세 지쳐 눕게 되던 시기였어요. 그때 고서에서 홍삼은 기를 보하고 정신을 맑게 하며 피로를 풀어준다는 문장을 다시 보게 됐죠. 그래서 시작했어요. 홍삼을 얇게 썰어 말리고 곱게 갈아서 매일 아침 따뜻한 물에 타 마셨습니다. 쓴맛을 줄이려고 꿀도 살짝 넣었고요. 한 달쯤 지나니 아침에 눈이 더 빨리 떠졌고 몸이 덜 무거웠어요. 그 느낌이 조금씩 확실해지더니 두 달쯤 됐을 때엔 텃밭에 나가서 삽질도 할 수 있더라고요. 그 감동을 기억하는 또 한 분, 윤미자 여사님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분은 항암 치료 후에 하루에 16시간 이상을 침대에 계셨어요. 일어나서 밥도 제대로 못 드셨죠. 제가 홍삼가루 드시는 법을 알려드렸고 한 달이 지나자 눈빛이 달라졌어요. 박사님, 요즘엔 아침에 덜 피곤해요. 그렇게 조금씩 체력이 회복되더니 두 달쯤 지나선 손녀랑 공원 산책도 가셨답니다. 그 여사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홍삼 한 숟가락이 저를 다시 살게 해줬어요. 이제 침대 말고 세상을 다시 보게 됐어요. 홍삼은요, 특별한 보약 아닙니다. 그냥 꾸준히 제대로 먹으면 기운이 조금씩 내 몸 안에서부터 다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입니다. 저는 이걸 먹고 장이 깨끗해져야 몸이 산다는 걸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바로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은 냄새 때문에 좀 꺼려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 냄새 안에 있는 게 바로 살아있는 발효균입니다. 그리고 그 균이 장 속을 청소하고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면역까지 올려주는 일을 하죠. 제가 직접 체험한 것도 있지만 박종길 어르신 사례가 정말 인상 깊어요. 이분은 20년 넘게 변비와 대장 문제로 고생하셨습니다.
화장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았고 밤마다 복통에 시달리셨죠. 제가 청국장 가루를 드셔보시라 했을 때 처음엔 아이 냄새가 너무 하셨지만 건강이 먼저라고 생각하고 시도하셨어요. 그리고 일주일, 딱 일주일 만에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한 달이 지나고 나선 거의 대부분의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대장 내시경 결과도 좋게 나왔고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20년 고생을 이 청국장 한 숟가락이 끝냈어요. 지금도 그 어르신은 매일 아침 청국장 가루를 과일 주스에 타서 드시고 계세요. 장이 편해지니 기분도 좋아지고 피부까지 맑아지셨다고 하더군요. 청국장은 좋은 품질의 가루를 구입해서 미지근한 물이나 주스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하루 한 번 공복에 그게 습관이 되면 몸이 변합니다. 자, 이렇게 5가지 음식, 미역, 들깨, 표고버섯, 홍삼, 청국장. 이 5가지가 저를 다시 세상으로 이끌어준 하루 한 숟가락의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비싸지도 않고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매일매일 놓치지 않고 실천하는 것, 그게 전부예요. 저는 이제 91살입니다. 여전히 새벽이면 산책을 나가고 한 달에 한 번은 강연을 다닙니다. 텃밭을 가꾸고 책상에 앉아 연구도 계속합니다. 이 모든 게 가능한 이유야? 몸이 받쳐주니까요. 기운이 돌고 면역이 깨어 있으니까요. 40년 전 저는 시한부 환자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인생의 봄을 다시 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들어주신 당신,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하루 한 숟가락, 자연의 지혜를 내 몸에 담는 것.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인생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꼭 건강하세요.